역사적인 2025 경주 APEC 성공을 위하여 모든 국가적 역량을 집중할 때입니다. 외교의 최종 목표가 국익 추구인 만큼 국익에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. 전 세계인 앞에서 우리끼리 싸우지 맙시다. 외교 슈퍼 위크인 이번 주만이라도 여야가 정쟁을 멈추고 APEC 성공을 위하여 무정쟁 주간을 선언하고 오직 대한민국의 성공을 위해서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부터 솔선수범하겠습니다. 해야 할 말도 많고 다뤄야 할 이슈도 많지만 적어도 이번 주에는 불가피한 정책 발언만 하고 정쟁적 발언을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당도 국익과 대한민국의 성공을 위하여 조심하고 양보하는 미덕을 발휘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요청합니다.
브릿지 경제를 지금 팔로우하세요. 안 하면 또 놓칠걸요?